오늘 본문에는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질문 두 가지가 들어 있습니다. 첫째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이 질문에 제자들이 대답을 했죠. 누구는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 누구는 엘리야라고 하고 누구는 예레미야라고 하더이다. 아, 그러냐? 고개를 끄덕끄덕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실 예수님의 질문은 이 첫 번째 질문에 목적을 두고 있지 않으셨다고 하는 것이죠. 이 질문을 거쳐서 두 번째 질문에 예수님은 목적을 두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 그러냐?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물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예수님께서 이 질문을 던지셨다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오늘 성경에는 베드로의 대답이 나와 있는데 이 베드로의 대답이 예수님 앞에 드리는 신앙 고백의 가장 모델 모범 대답이 나와 있다고 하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렇게 대답을 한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들에게 있어서 유일무이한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의 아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베드로의 이 고백, 2000년을 흘러서 우리에게도 있는 이 고백을 늘 의지하면서 걸어가는 것이고 입술로 고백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이 고백은 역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고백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이전까지는 교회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만 예수님도 회당에서 설교하셨고 회당에서 모이기는 하셨습니다만 회당이 교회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베드로의 이 고백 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 한 이후에 이 땅에 이제 교회가 발걸음을 내딛게 되었다고 하는 것. 그러니까 베드로의 이 신앙 고백은 교회의 있고 없고를 결정하는 중요한 신앙 고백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베드로의 고백은 역사의 분기점이었고 교회의 분기점이었고 가장 아름답고도 복된 고백이었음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베드로의 고백 위에 세워진 교회는 도대체 어떤 종류의 것일까요? 오늘은 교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도대체 교회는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교회를 설명해 보라고 그러면 뭐라고 설명하시겠습니까? 제가 한 4, 5년 전에 설교하면서 이런 예화 들려드렸는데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신탄진 쪽에서 목회하는 제 친구 목사가 한 명 있는데 이 친구 목사는 새신자들이 들어오면 새신자들을 놓치지 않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본인이 개척을 했고 지금은 한 20년 정도 되었는데 새신자들이 들어오면 주일날 예배 마치고 점심을 먹고 난 이후에 새신자들을 본인이 직접 5주 동안 교육을 하는 거예요. 5주 동안 철저하게 교육을 한 이후에 새신자들에게 주어지는 숙제가 하나 있는데 그 숙제가 뭐냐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한 주간 살면서 하루에 한 번 이상 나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누구에게든지 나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허공에다 고백하라면 이건 누가 못하겠습니까? 그런데 사람, 누구에게든지 사람에게 고백하라는 것이 숙제였습니다. 여러분들 그 숙제 한번 해본다고 생각을 해보십시다. 이게 만만한 게 아니거든요.
어느 날 젊은 여자 청년이 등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여자 청년도 5주 동안 교육을 받게 되었고 이 숙제가 주어진 거죠. 그런데 이 여자 청년이 월요일이 가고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이 갔는데도 입이 떨어지지 않아서, 도대체 입이 떨어지지 않아서 나 예수 믿는 사람인데요, 이 소리를 하지 못한 거죠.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이 여자 청년은 학습지 선생이었어요. 초등학생들 방과 후에, 그러니까 3시나 4시쯤 되면 아이들이 돌아온 집으로 더 아파트 단지 돌면서 아이들 방과 후 학습지도 하는 선생이었던 것이죠. 어느 아파트 단지에 가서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고 엘리베이터가 내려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러면서도 마음속으로는 숙제해야 된다는 거, 이게 꽉 차 있었던 거죠. 마침 아파트 단지에 청소하는 여자 아주머니가 계셨는데 가끔 청소하다가 보니까 왔다 갔다 하던 모습을 그래도 몇 개월 동안 보긴 보지 않았겠습니까? 아주머니가 묻습니다. 뭐 하는 사람이요? 그랬더니 이 청년이 깜짝 놀라서 저요? 예수 믿는 사람인데요? 그랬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엇을 얘기하는 것인가? 이 속에 얼마나 나 예수 믿는 사람인데요, 그 얘기를 하고 싶었으면, 그게 꽉 차 있었으면 누가 툭 건드리니까 나 예수 믿는 사람인데요, 그 소리를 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갖고 노는 인형 가운데 이렇게 폭 찌르면 I love you, I love you 하는 인형들이 있습니다. 그 인형은 I love you 하도록 시스템화 되어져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여자 청년은 어떻게든 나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으로 꽉 차 있으니까, 폭 찌르니까 나 예수 믿는 사람인데요, 그렇게 고백을 했다고 하는 것이죠. 주일날 교회에 갔고 목사님이 숙제 검사를 하시는 거예요, 새신자들에게. 그런데 이 청년이 목사님, 저는 숙제를 못했어요. 그런데 금요일날 저에게 이런 일이 있었는데 제가 숙제한 걸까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잘했다고. 얼마나 그 고백을 하고 싶어서, 얼마나 그 고백을 하고 싶었으면 이런 일이 있었겠느냐고 잘했다고 잘했다고 칭찬해 주었고, 그 청년은 그 이후에도 그 교회에서 아주 으뜸 일꾼이 되어 있다고 하는 이런 이야기를 친구 목사로부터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은 전부 예수 믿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 교회입니다. 우리는 보통 교회 건물이 교회인 줄 알고 있는데 교회 건물은 교회당, 예배당이에요. 집일 뿐입니다. 교회는 사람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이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만이 오죽 나의 구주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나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고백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가 교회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유등천에 가서 야외 예배를 드려도 거기가 교회인 것이고요. 중국에 가서 외국에 가서 예배를 드린다 해도 거기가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사람입니다. 절대 건물이 아닌 것이죠. 그러니 예배는 건물이 아닌 곳에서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튼 오늘은 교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교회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첫째, 교회의 주인은 누구? 예수님이십니다. 이것을 마음에다 품고 사셔야 됩니다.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다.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다. 모든 모임 조직에는 장이 있게 마련입니다. 한 나라를 다스리는 대통령도 장이죠. 그리고 시를 다스리는 시장, 구청을 다스리는 구청장 있습니다. 어느 모임에 가면 정부의 재정 지원을 받는데 직원이 2명인 곳도 있습니다. 제 직원이 아무리 2명이라 하더라도 거기에는 둘 중에 하나는 대장입니다. 책임져야 하고 통솔해야 하는 대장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조직이든지 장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교회에도 장이 있습니다. 남선교 협의회 회장, 여전도 협의회 회장이 있고요. 각 부서에도 장이 있고 각 교육부서에도 부장이 있습니다. 장이 없는 곳은 없죠. 그렇다면 교회의 장은 누구일까요? 18절에 보니까 말씀이 이렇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누구 교회? 내 교회. 내 교회는 예수님 교회. 이 말씀을 하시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세웠다 하니까 베드로 교회냐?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세웠지만 내 교회다. 내 교회야. 주인은 나야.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일부 예배에 우리 김상인 원로 목사님 예배 드리고 가셨는데 제가 목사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목사님 죄송합니다만 목사님이 개척하셨다 해서 이 교회가 김상인 교회는 아니라고 하는 거 죄송합니다. 목사님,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당연하죠. 목사님도 그거 인정하십니다. 지금 제가 목회하고 있다 해서 이 교회가 소종영 교회는 절대 아닌 것입니다. 잠시 잠깐 담임하고 있을 뿐이지 이 교회는 예수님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교회라고 하는 것. 에베소서 1장 22절과 23절에 보니까 그를, 그러니까 예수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아멘. 예수님을 머리로 하고 우리는 예수님의 몸뚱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몸뚱아리가 없는 머리가 존재할 수 없고요. 머리가 없는 몸뚱아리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머리와 몸뚱아리는 한데 어우러져서 한 묶음이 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예수 없는 교회라고 하는 것이 존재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도 이런 몸뚱아리에 성도들이 없이 교회로 존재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 머리, 몸뚱아리, 우리 성도, 이게 한데 어우러져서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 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머리로 하지 않고 모여있는 공동체를 우리는 죽었다 깨어나도 교회라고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신가? 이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신가? 그것을 분명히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더 중요한 것 한 가지는 이 몸뚱아리는 누구의 지시에 따라서 생각에 따라서 움직입니까? 머리.
머리의 생각에 따라서 움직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교회의 운영권은 누구에게 있는가? 예수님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 교회의 운영권은 예수님께 있으니 예수님 명령 따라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예수님의 명령 따라서 우리는 오늘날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친히 나타나셔서 말씀으로 해주시면 좋은데 예수님이 친히 나타나셔서 말씀으로 하지 않으시니 어떻게 예수님의 명령을 우리가 받을 수 있단 말인가? 고린도전서 3장 16절과 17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교회인 것과 하나님의 몸뚱아리인 것과 똑같은 말이에요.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교회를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 교회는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니라. 아멘. 이렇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머리로 모신 몸, 그리고 이 성전, 이 교회는 거룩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을 때, 더럽힐 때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실 것이라고 정말 경고의 메시지를 무섭게 날리고 있으시니 우리는 이 몸뚱아리를 어떻게 거룩하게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것인가? 어느 식당에 가보았더니 삼계탕 집이었는데 이 삼계탕이 인삼을 먹여서 잡은 삼계탕, 닭으로 만든 삼계탕이라는 거예요. 우리 사람도 인삼 먹기 참 쉽지 않은데 닭에게 인삼을 얼마나 먹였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인삼을 먹인 닭으로 만든 삼계탕이라고 해서 굉장히 또 비싸더라고요. 아, 닭도 저렇게 고급지게 인삼을 먹여서 기르기도 하고 비싸게 팔리기도 하는구나. 그렇다면 이 몸뚱아리에 나는 뭘 먹고 있는가? 뭘로 채우고 있는가? 미움, 다툼, 시기, 질투로 채우는 몸뚱아리라면 주님 앞에 부끄러운 몸뚱아리이겠죠. 욕지거리로 가득 담고 있다면 이 몸뚱아리도 부끄러운 몸뚱아리일 것입니다. 욕심으로 가득 채우고 있는 것도 이 몸뚱아리는 부끄러운 몸뚱아리일 것입니다. 무엇으로 채워야 한단 말인가? 11세기 프러시아라고도 하는 독일 황제는 헨리 3세였습니다. 헨리 3세가 통치하고 있는데 이게 너무 버거운 거예요. 백성들 말도 잘 안 듣고, 그리고 수하에 부리는 사람들 통치하기도 참 힘들고. 그런데 이 수도원의 수도사들 보니까 너무 니나노하고 있는 것 같고 저거 하면 좋겠다, 저거 하면 좋겠다. 당시 유명한 수도원의 원장이 리차드 수도사였습니다. 수도원장. 찾아갔습니다. 제가 황제하기가 너무나도 버거운데 저도 당신 수도원장 밑에 그냥 수도사로 머물고 있고 싶습니다. 저를 받아주십시오. 그랬더니 수도원장이 아, 그러시군요. 그런데 이 수도원에 들어오시려면 계율이 있습니다. 계율. 지켜야 하는 법이 있다고 하는 것. 그 계율을 지키시겠습니까? 아, 당연히 지켜야죠.
그런데 다른 수도원에 견주어서 우리 수도원은 더 특별한 계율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아직 모르겠는데요. 그 계율은 순종 순명입니다. 순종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아, 당연히 이 수도원에 들어온다면 순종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 수도원에서 순종 순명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수도원장의 말에 순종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따르시겠습니까? 당연합니다. 수도원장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황제 폐하, 지금 당장 궁궐로 돌아가셔서 열심히 나라를 다스리십시오. 순종하시겠습니까? 이 말 듣고 헨리 3세가 왕궁으로 돌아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전보다도 더 나라를 잘 통치해서 그의 묘비에는 나라와 백성을 성실하게 섬겼던 황제가 여기에 잠들다, 이렇게 쓰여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들이 전부 다 목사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목사가 될 수도 없고요. 중요한 것은 다만 주어진 현장에서 주님의 성전, 주님의 교회가 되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이 말씀에 기대어서 성전인 교회인 우리들의 몸을, 주님의 몸된 교회인 우리들의 몸을 거룩하게 만들어가면 되는데, 예수님이 직접 오셔서 말씀으로 거룩하게 만들어 가야 된다, 이렇게 저렇게 살아라 지시하고 계시지 않는데, 그렇다면 예수님은 오늘날 무엇으로 말씀하실까요? 디모데전서 4장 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시작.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주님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기도하다 보면 응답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에 귀 기울이면 우리가 우리의 삶을 어떻게 거룩하게 만들어갈 것인가 얻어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주인 삼아서 예수님을 머리로 해서 예수님의 생각대로 살아가는 교회의 몸된 우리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디 비옵기는 말씀 따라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기도하시다 보면 들려오는 그 음성에 순종하면서 살아가시는 예수님을 머리 삼아서 몸된 거룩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주인인 교회는 어떻다고요? 강합니다. 예수님을 주인 삼은 성도가, 예수님을 주인 삼은 교회가 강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베드로 베드로 합니다만 베드로의 원래 이름은 시몬이었습니다. 시몬이었던 그 이름을 지금 베드로라고 바꿔주고 계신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읽은 마태복음 16장은 교회 역사의 시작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만 베드로에게 있어서도 그의 인생의 전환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17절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바요나 시몬아라고 하는 말은 요한의 아들 시몬아, 요나의 아들 시몬아 이런 말이죠. 요나의 아들로 태어난 시몬아 이런 말입니다. 그런 이후에 18절에 보니까 아까 읽으셨습니다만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반석 위에 세우시겠다고, 베드로의 이름의 뜻이 반석인데 베드로라고 하는 그 이름 위에 세우시겠다고. 그런데 반석이라고 하는 그 이름을 주시면서 베드로 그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베드로가 신앙 고백한 그 고백이 반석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 뜻, 이 고백이 얼마나 단단한 반석인지 이 반석을 흔들 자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불난 데는 재라도 남아있지만 물 만난 데는 다 쓸려가서 흔적도 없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런데 물 만나서 다 쓸려가도 남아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반석입니다. 엄청나게 넓은 튼실한 바위, 이것을 쓸어 내려가지는 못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반석이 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질 때 어떠한 세력도 어찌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틀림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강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땅의 교회는 2000년의 역사 동안 수없이 많이 흔들어대는 요소들을 만났습니다. 핍박자들을 만났고 박해자들을 만났고 불구덩이에 들어가기도 했고 순교의 피를 흘리기도 했습니다. 사자밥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만 해도 교회 성도들이 싹쓸이 죽어나가는가 흩어지는가 하면서 교회는 끝이구나 생각을 했습니다만 2000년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 그러한 핍박에도 견뎠고 이겨냈고 교회는 건재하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8절 말씀을 보면 다시 한번 더 읽습니다만 뒤쪽에 방점을 찍어서 제가 읽어드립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어떻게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도록 내가 해주겠다, 보장해주겠다. 주님이 약속하고 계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이 땅의 교회가 이렇게 건재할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흔들어 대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핍박 생각해 보면 로마의 핍박이 얼마나 드셌습니까? 가는 지역마다 핍박, 핍박, 그런 엄청난 핍박들이 있었습니다. 수없이 많이 죽어나갔습니다. 한국 교회에도 일제의 핍박이 얼마나 대단했습니까? 교회가 불타고 성경책이 불타고 성도들이 불구덩이에서 죽어나갔습니다. 그러나 한국 교회는 무너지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예수님께서 보장해 주셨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에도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우리는, 우리 교회라고 하는 이 성도들은 이 믿음 가지고 여기까지 걸어온 것이죠. 살아왔던 것입니다.
최근에 한국교회가 언론에 자꾸 회자되면서 많이 힘들어하고 있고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한국교회가 최근에 위기를 만났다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내후 외환에 시달리고 있다고 말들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믿습니다. 음부의 권세가 한국교회를 어찌하지 못할 것이라고 저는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음부의 권세가 어찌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들을 살펴보아야 하는 것이죠. 내 신앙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하는 그 굳건한 반석 위에 세워진 신앙인가? 그것이 아니라면 언제든 휩쓸려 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한국교회가, 우리 가장제일교회가, 개개인 모든 성도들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 반석 위에 제대로 서 있기만 하면 음부의 권세가 어찌하지 못하고 우리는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살아가셔야 한다는 것이죠. 세 번째, 교회는 천국으로 이어지는 유일한 통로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교회는 통로입니다. 천국으로 이어진 유일무이한 통로라고 하는 것이죠. 19절 말씀 보니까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교회를 통해서 천국이 열리기도 하고 닫히기도 한다는 이야기인 거예요. 1900년대 초중반에 기독교 서적을 수없이 많이 남긴 C.S. 루이스라고 하는 작가가 있어요. C.S. 루이스. 기독교 서점에 가보면 이분이 써놓은 책이 참 많이 있는데 이분이 써놓은 책 가운데 하나가 나니아 연대기입니다. 나니아 연대기. 나니아 연대기는 영화로도 만들어져 있고요. 저는 우연한 기회에 그 영화를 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어느 집에서 술래 숨바꼭질을 하는 거예요. 어느 아이가 옷장에 숨었습니다. 그런데 술래가 자꾸자꾸 밖에서 이 옷장까지 거의 찾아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이 녀석이 옷장 깊이 숨어 들어갔는데 옷장 뒷문이 활짝 열리면서 그리고 새로운 새로운 세계가 열린다라고 하는 게 이 책, 이 드라마의 장면입니다. 그냥 허름한 옷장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옷장이 새로운 세계로 열려있는 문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놀라운 세계가 펼쳐져 있습니다. 천국 같은 곳이 펼쳐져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이 동네에도 옷장이 하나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겉보기에는 평범해 보입니다. 들어와서 살펴보았더니 이게 하늘로 통하는 연결되어져 있는 옷장 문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데, 우리 사는 동네에 있는 그 옷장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가장제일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하늘로 연결되어진 통로.
교회를 가볍게 여기시면 안 됩니다. 겉모양이야 혹시 허름해도, 모인 사람들이 때로 후줄근해도 교회를 가볍게 보시는 안 되는 이유는 이 교회 공동체가 하늘로 연결되어진 유일무이한 통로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주셨고 천국 열쇠가 있는 곳까지 이르는 통로가 바로 교회라고 하는 것, 그리고 교회가 바로 천국 열쇠라고 하는 것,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이 나라 5,000년의 역사라고 이야기들을 하죠. 5,000년의 역사를 돌아보면서 이 나라 역사 가운데 가장 역사의 분기점을 꼽으라면 어떤 것을 꼽을 수 있을까요? 삼국이 통일될 때, 고려의 왕건이 고려를 세울 때, 이성계가 조선을 세울 때, 아니면은 일제강점기에서 벗어나 해방을 이루었을 때, 제가 볼 때는 1885년 부활주일에 선교사들이 한국말로 된 성경책을 들고 인천 앞바다에 발을 내디딜 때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기독교가, 특별히 교회가 세워진 이전과 이후로 이 나라 대한민국은 달라진 것 아닙니까? 종의 신분이 파괴되고 주인과 종이 함께 예수를 믿다가 종이 먼저 장로가 되고 종이 먼저 목사가 되고 이런 일들이 이 나라에서 벌어질 수 있었던 것은 기독교의 영향이 아니고는 설명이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남녀 7세 부동석에 의해서 아무것도 못하던 여자들, 말소리 한번 못하고 얼굴 가리고 다니던 여자분들에게 신분이 철폐되고 여자들이 말을 할 수 있게 되고 투표할 수 있게 되고 배울 수 있게 되고 이제는 뭐든지 할 수 있는 세상이 열렸다고 하는 것, 기독교 이전과 이후로 갈라지게 된 것 아닙니까? 이 나라 백성들 평균 나이가 45세이던 나이였는데 이제는 거의 두 배나 삽니다. 80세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 기독교가 들어오기 이전과 이후로 달라진 세상의 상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교회는 이 나라와 이 민족의 희망으로 다가왔습니다. 신분이 철폐되었고 남녀 차별이 사라졌습니다. 학교가 세워졌고 병원이 세워졌습니다. 서양과 연결이 되었습니다. 신문물이 들어왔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 교회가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교회는 이 땅에 들어온 이후에 모든 민족의 희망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최근 들어서 아직도 교회가 희망인가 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만 저는 아직도 교회가 희망이라고 굳건하게 믿습니다. 왜냐하면 첫째, 예수님이 주인이기 때문에. 사람이 주인이라면 중간에 흩어질 수도 있고 무너질 수도 있고 사람의 생각으로는 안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예수님이 이 한국 교회를 그냥 내버려 두시지는 않는다고 저는 믿습니다. 예수님의 생각이 어떠한 것인지 묻고 예수님의 생각대로 이 몸뚱아들이 움직여 나갈 때 이 한국 교회는 아직도 희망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 교회는 중간에 평지풍파가 있고 핍박도 있고 어려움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 교회는 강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주인 되어 주시기 때문에 음부의 권세가 너희를 어찌하지 못할 것이라고 분명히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이 교회는 굳건하게 세워져 갈 것이라고 저는 믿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교회 밖에도 구원이 있다느니 예수 밖에도 구원이 있다느니 바보 같은 소리들이 들리기도 합니다만 이 교회가 천국으로 통하는 유일한 통로인 줄로 우리들은 믿습니다. 그 이유를 위해서 교회를 이 땅에 주님께서 세워주셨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믿으면서 살아가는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렇게 아직도 희망이며 앞으로도 영원히 희망으로 자리 잡을 교회에 다니고 있는 우리는 그래서 행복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행복한 교회 공동체 가장제일교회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이 시간 불러주시어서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진 교회가 어떠한 의미로 다가오는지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하시고 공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교회의 주인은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신 것을 철저하게 믿고 의지하며 걸어가게 하시고, 음부의 권세가 어찌하지 못하니 우리 교회는 강함을 알게 하시고, 교회 밖에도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교회가 천국으로 통하는 유일한 통로임을 깨닫고 희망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